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예, 오랜만에 금요일날 로또로 사봤습니다. 예, 왠지 금요일날 사면 더 잘 될 것 같지 않나요? 예, 그래서 금요일날 한번 사봤습니다. 원래 월요일날 사지만 요번 회차는 금요일날. 예, 사실은 제가 월요일날 산다는 깜빡하고 지금 사는 겁니다. 예, 저는 월요일날 사는 게 더 좋아요. 월요일날 사서 이번 주 한 주를 또 기대하면서 그 기대 부품으로 일주일을 보내거든요. 예, 깜빡해서 금요일날 사봤습니다. 근데 또 이렇게 금요일 또 샀으니까 또 될지도 모른다는 또 그런 기대가 또 됩니다. 예, 여러분들과 함께 인생역전 한방 크게 한방 터뜨려보고 싶습니다. 예, 여러분들 같이 화이팅 하자는 의미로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물론 구독과 알람 설정까지 해준다면 제게 아주 큰 힘이 된답니다. 같이 화이팅! 왕 대박을 위하여! 불금 되세요.